우리 <laughs> 오빠야.
오빠야. 그래. 아, 괜찮다, 괜찮다, 괜찮다. 그래, 그러다 이것도 괜찮겠다. 생각해보니까 왔다가 너무 이쁜 베트남 여성을 만난 거야. 우리 막장 드라마. 그러니까 막장 드라마. 막장 드라마야. 그 우리 가이드분을 눈이 싹. 근데 생각해보면 그게 아니라 하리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남자가 여자한테 해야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오랜만인 것 같지 왜?
오랜만이에요.
어제도 만났지? <laughs> 아, 오늘 이야기할 게 좀 있어서 우리 카페로 이동해서 갈까요? 네, 카페로 가는데 제가 차를 먼저 준비해 놨어요. 짜라라라라 타실까요? 오케이, let's go. 제가 그래 미리 불러놓은 이유가 있습니다. 요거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을 해드리려고 그래요. 오케이, bye bye. 제가 이 그랩을 이용해서 오늘 계속 이동을 할 예정이거든요. 혹시나 베트남 여행 오시면 이 그랩 서비스를 잘 쓰시면 좋습니다. 제가 지금 쓰고 있는 방법이 뭐냐면, 이 아저씨를 제가 배드민턴 đánh cầu lông 치러 갈 때 만났는데 이분을 너무 착하시고 그리고 차도 좋아. 그래서 이분을 거의 지금 개인기사처럼 쓰고 있어요. 제가 왜 이 얘기를 드리냐면 이제 한국에서도 다시 하늘길이 열려서 다낭으로 비행기 타고 숑 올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서서히 이 다낭 여행하는 방법, 정말 이제 새로운 패턴으로 여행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카페에 도착했습니다. 우리 요 카페 자주 나와요. 친니 커피. 아, 유미 카페도 가야 되고 그리고 빈 카페도 가야 되는데 멀어요, 멀어. 그래서 오늘은 하리씨 집 근처에 있는 이 친니 카페로 가기로 했습니다. 여기 날씨가 지금 싸늘해져 갖고 이렇게 롱코트를 입고 나왔네요. 날이 추워요. 저도 긴팔 입고 다니고. 우리 이 안으로 들어갈까요, 오늘? 네, 안으로 들어가요. 춥잖아, 밖에. 아, 요즘 모든 카페들이 이렇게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들고 있어요. 제가 이 동남아 다니면서 처음에 신기했던 게 이 따뜻한 나라도 크리스마스를 할까 했는데 다 합니다. 아, 여기 분위기 되게 좋다.
근데 왜 여기 와요?
아, 오늘 카페에서 만나는 이유가 있어요. 이야기 좀 나누려는데, 우리가 장기 프로젝트를 하나 해보려고 그래요. 장기 프로젝트가 뭐냐면 한국에서 한국 남자가, 미안해, 한국 남자야.
오케이.
<laughs> 강남 오빠.
오빠 강남 hả?
강남에서 열심히 일하던 오빠, 남자가 다낭에 한 달을 푹 쉬러 오는 거예요.
Dạ.
푹 쉬러 와서 한 달을 사는 모습을 보여줄 거예요.
네.
예, 있는 그대로.
네.
그 모습은 뭐 여러 가지 모양이 나타날 수 있는데, 그러면은 혼자 오지 말고 여자친구랑 오세요. 꼰가이?
Người yêu.
뭐야?
사랑해.
<laughs> 사랑해, 사랑해. 아니,
Nhỏ quá, ba chỉ có chiếu chiêu à.
Ừ.
돈 많아.
Chắc à?
오빠가 더 작아? 아, 검사오. 키는 중요하지 않아.
오빠 돈 많아.
오빠 돈 많아. 그러면 이렇게 하자. 아, 잘 됐다, 잘 됐다, 잘 됐다.
Bao nhiêu tiền?
강남 오빠가, 그냥 한국 남자가 한국 여자친구랑 놀러 온 거야.
Ừ. 여자?
그래서 둘이서 한 달을 살아보는.
Ừ. 호텔 갈래?
그러면 어디 간다고?
엄마.
호텔 갈래? 라면 먹을래?
호텔. 못 알아들어, 못 알아들어. 호텔 갈래?
Rủ đi theo đó.
라면 먹을래?
À. <laughs> Ồ.
라면 먹을래? 좋아, 좋아, 좋아.
Đi luôn.
<laughs>
Đi luôn. Cả.
You ok.
유미. <laughs>
Đây là đám ma mẹ của mẹ trai. Mẹ của con trai hả?
Trời ơi, thăm bà đây rồi.
Ồ. Dạ nè.
Thịt bà đây rồi. 시어머니.
아니야, 그렇게 할 거야. 아, 한국에 있는 시어머니가 아니라 여기 베트남에 있는 카페 사장님 할 거야.
응.
유미 카페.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잘 됐어 아주. 아니, 비행기 타고 와.
응.
다낭에 와. 우리 공항에서부터 찍을 거예요. 공항에서 타고, 그럼 뭐 해야 돼? 공항에서 유미 카페 가려면 뭐 타고 가야 돼?
아, 그래?
그랍. 그럼 그랍 잡는 방법. 그리고 오면 핸드폰도 있어야 되잖아. 핸드폰 유심 하는 거.
Dạ, dạ, dạ.
또 이제 여기 여자친구도 잘 챙겨줘야 돼. 한 다음에 유미 카페를 가.
좋아.
유미 카페. 근데 유미는 예전부터 알고 있었어. 그래서 유미가 호텔을 하나 잡아준 거야. 깍산. 유미가 그 호텔을 하나 저렴하면서도 좋은 곳, 가성비 좋은 호텔을 소개를 해주는데 그 호텔은 두 번만 잘 거야.
Ừ.
두 번만 잘 거야. 그 두 번 자는 동안에 광부랑 호텔이 아닌 진짜 한 달 지낼 곳을 보러 다닐 거야.
음, 음, 음. 자기야. <laughs> 뭐 하고 싶어요? 나 다 해줄게. <laughs> Em thích cái gì ngoài đây? Em thích cái gì? Là
Ừ. Em thích đi ăn nè, đi chơi nè và chọn một cái view gần biển để ngủ. Đợi view để ngủ. Đó.
아, 그 밥, 아, 좋은 음식 먹고, 좋은 곳 사진 찍고, 또 호텔 아, 잠자고, view는 바다 view.
좋은 음식 먹고, 들어가서 잠자고, 바다. 아, 근데 안타깝게도 그 호텔은 그렇게 할 수 있어. 호텔은, 근데 그런 호텔은 2박만 있을 거고, 두 번만 잘 거고, 우리 옮길 거야. 한 달을 사는데 호텔에 있으면 가격도 너무 비싸고, 그리고 베트남 사람들하고 잘 어울리질 못하잖아. 그래서 베트남 사람이 많이 사는 그런 주택가라든가 그런 곳으로 옮기려고 하는데 괜찮나?
응?
둘이? 응.
어.
Ừ.
<laughs>
<laughs> Ok ok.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빠 돈 없어. 돈 아까워서요.
괜찮아요. <laughs> 그런 다음에 우리가 또 찍을 게 뭐냐면 아까 얘기했듯이 맛있는 것도 먹고 싶고 그리고 뭐 좋은 곳도 가자고 했잖아요. 그러면 혹시나 어디 가고 싶어?
Em thích đi đâu ở đấy?
Đi Bà Nà.
Ờ,
바나힐도 가고 싶고, 바나힐 테마파크.
Nè. Ừ. Đi cầu Rồng.
Cầu Rồng.
Xíu chở đi.
<laughs>
<laughs> 아, 용다리 가고 싶다고?
Trời ơi.
Rồng phun lửa.
아, 그럴 수 있지.
Rồi đâu nữa?
아,
Rồi nữa.
Ừ.
왜냐면 다낭 올 때 그 용다리 되게 많이 봤을 거야.
Em đi Phục Phục.
용다리 불쇼. Fire 쇼도 보고.
Ờ, rồi gì nữa?
Đi một cái lớp ở trên cao á, nhìn view.
Club à?
클럽.
Ừ.
클럽. 아, 스카이,
Club Sky 36.
36.
Ồ.
빠싸.
Nè.
스카이 36 클럽도 가고 싶고. 좋다, 좋다.
Ừ. Club em ơi.
응. 클럽 MI. 아니, 요즘 MI 있는데.
Ờ, em ơi giờ cái Hội An nữa chứ.
Hội An.
아, 호이안 또 가고 싶고.
Ừ.
Hội An đi 5 ngày, 3 ngày.
Làm gì mà ở Ờ, Hội An에서 3박 자요.
응. 그것도 좋아. 다낭에서 호이안 가서 2박 3박 하고 와도 돼. 우리 그런 아이템도 찍어요.
Ừ.
그리고 회.
Ờ, Huế không?
Huế hả? Huế.
근데 회를 갈 때 추워.
Huế đang lạnh lắm.
Thế 추워요.
근데 내 생각에는 회를 갈 때 기차 타고 가는 거야.
기차 là xem tàu lửa.
Ừ.
그것도 재밌어. 기차 타고 갔다가 올 때는 그랩을 타고 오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거는 너무 많고 진짜 한 달 동안 살면서 할 수 있는 거.
Ừ. Ừ. Ờ, ăn ở đâu em?
뭐 먹고 싶은 거 있나? 한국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Em ăn cái gì em muốn Qua đây là ăn cái gì đầu tiên?
그러니까 다낭에 왔어. 뭐 먹고 싶어?
Phở. Phở.
<laughs>
Phở bò, bánh mì.
Bánh mì.
아, 쌀국수랑 반미.
Rồi gì nữa?
Ừm.
<laughs> 뭐,
Mì Quảng.
밑광.
Hủ tiếu mực.
후띠우먹 먹어야지. 후띠우먹도 먹어야 되고,
À, có hủ tiếu á.
Mực Nam
후띠우,
Ở trong có mực đó thì hủ tiếu bò ảnh
Vang. Hủ tiếu Nam Vang nè.
후띠우 남방 그것도, 응.
Ờ, hủ tiếu Nam Vang.
그럼 후띠우 남방, 반미, 포, 후띠우 먹,
Hủ tiếu Nam Vang lớn hơn cái hôm bữa nữa, bữa em ăn rồi ngon hơn nữa.
Ngon hơn nữa.
Mấy
분짜.
Khai từ, khai từ, khai từ.
ba cái lô góc lận, lớn
아,
Khai từ, khai từ, khai từ.
luôn. Ừ.
자, 아, 여기서 또 나왔어.
Chứ không cái quán Nam Vang hôm bữa chị dẫn đi cũng có nhỏ xíu à.
응.
Ừ.
Mà ở trên đường chị làm ba ba góc rộng đây nè.
아, 유미가 생각보다 설명을 잘합니다.
Chứ không phải là Nam Vang nhỏ xíu.
집, 맛집, hủ tiếu Nam Vang 큰 거 있어요.
어, 그런 거 잘 생각했어.
다른 집 있어요. 가이드 좋아.
요즘은 어떤 식이라면 한 달을 있으면서 한 달 내내 가이드 필요 없어. 근데 우리 가이드님을 언제 모시냐면 한 3일 정도만 다니는 거예요.
응, 응.
초반에.
네네네.
그분을 통해서 이 다낭 이야기도 듣고 조심해야 되는 거 듣고 그런 다음에 익숙해지면 이제 혼자 다니면 되거든.
네.
그래서 유미가 처음에 호텔 잡을 때부터 한 3일 정도는 가이드.
Em em hướng dẫn là em thèm gì là em sẽ dẫn mọi người đi ăn nha.
3 ngày.
<laughs> Chứ mà
유미 유미 먹고 싶은 거 그 데려가요.
<laughs> 유미 가이드님 못자.
Ra rồi nữa.
ờ đi ăn rồi nướng này uống soju này ăn
자기가 소주 <laughs> 삼겹살, 하이산 뭐 자기가 좋아.
Em soju rồi 삼겹살. 유미 카페 매일매일
<laughs> 맞아, 맞아. 맨날 그 여행 코스에 유미 카페는 매일매일 들어가게 하고, 그리고 한 달 내내.
한 달 동안 hả? Trong vòng một tháng uống cà phê.
그리고 우리 한국에서 온 남자, 이 하리씨 역할이 엄청 중요해요.
Dạ.
제 채널에 90% 이상이 한국 남자분이야.
Dạ.
이 남자가 뭘 할 수 있는지도 되게 중요해.
Em ơi.
Ừ.
Em ơi.
아니, 그런 거 어떻게 해.
<laughs> Karaoke. Karaoke mà 여자 좋아? Karaoke.
좋아.
오.
아, 한번 가보고 싶어.
Karaoke.
<laughs> 안 돼, 그건 안 돼.
<laughs> 아, 그래. 아, 알았어.
그건 안 돼. 아, 생각은 많이 해보겠지만 좀 어려울 것 같아. 그거 말고 그 바 있어, 바.
아, 바 클럽?
바 또는 클럽.
좋아.
뭐 그런 데는 많이 가도 돼. 그리고 혹시 알아? Barbershop, 한국 사람들이 하는
아, 일바소.
이발소.
네.
그렇지. 이발소 한국 분들.
마사네.
Ừ, quay tay, gội đầu.
Ừ.
하고 그런 거 가자. 그래. 요즘은 여성분들도 많이 가. 그리고 내가 생각해보니까 우리 가이드님이 있을 때 또 잘 아는 데가 있을 거야. 동네 뭐 마사지 샵이라든가 이런데. 그래서 동남아 여행을 왔으니까 마사지,
Dạ.
네.
발 마사지도 받고 전신 마사지도 받고 오일 마사지도 받고 뭐 아로마 마사지, Swedish 마사지 이런 마사지.
Ừ.
Ừ.
마사지 샵도 여기에 정말 저렴한 마사지부터 그리고 호텔에서 해주는 마사지까지 있거든.
네. Ừ.
두 분 다 받아요.
Ừ.
제가 다 해줄게.
오빠, 오빠 좋네. 오빠 강남.
하리가 돈 내는 거야?
Ồ, không cho tiền gì hết luôn đúng không?
Tiền, tất cả.
이거 촬영인데 그냥 하리가 다 내는 거야?
Nè.
좋다? 좋다, 좋다.
Oppa Gangnam.
<laughs> 그리고 여쭤봐요. 찍어도 되는지. 뭐냐면 이제 한 달 살기를 하잖아. 그러면 우리 매일 같이 나가지 않아.
Ừ.
클럽 같은 데 갔다 오면 그 다음날 오전은 아침도 안 먹고 자기도 해.
Ừ.
자는 거 찍어도 되냐고 물어.
Ừ. Xong rồi em quay ngủ luôn được không?
<laughs> 아니 옛날에 자는 거 찍어도 된다 그랬어.
Bữa em nói là được mà.
어.
Quay ngủ.
이거 우리 가짜 말고 진짜로 자는 거. 왜냐면 예전에 그 우리 다 같이 모였을 때 거기서 뭐 찍고 싶어요, 뭐 찍고 싶어요 했을 때 신이가 나는 자는 거 찍을래요 그랬잖아. 근데 그 밑에 댓글에 꼭 찍어주세요, 꼭 찍어주세요.
Ừ.
신이 자는 모습 보고 싶어요.
Ừ.
엄청나게 댓글이 많았어.
Bữa xong rồi ảnh kêu là muốn coi thử em.
그래서 무조건 찍어야 돼. 그러면 우리 다 정한 거예요. 한 달 살이 하는 동안 자기 역할이 뭐예요?
Ừ. 오빠 강남.
근데 굳이 강남으로 해야 되겠어?
Không, 강남. 오빠 강남 스타일.
아, 역시 요거는 뭐 강남 스타일이라는 이 노래가 유명해갖고 다 아는 거니까 그냥 그래, 오케이.
그래서 Ok.
강남 오빠, 강남 오빠, 강남 오빠의 꽁가이 여자친구, 여자친구.
À. 여자친구. Người yêu.
근데 한국 사람이야.
Người yêu, con gái.
사랑해, cô gì đó.
<laughs> 뭐라 그런 거야?
사랑해 cô
사랑해고 사랑한다고.
À, 사랑해 cô.
<laughs> 사랑한다고. 그렇게 해서 둘은 커플, 그리고 유미 씨는 <laughs> 가이드, 가이드, 가이드. 빨리 빨리 유미 카페. <laughs> 우리 역할을 짜서 한 달 동안 한국 분이 와서 정말 의미 있는 시간, 그리고 한국에서 참 힘들었거든. 진짜 쉬러 오는 거거든. 옛날 여행 패턴은 뭐였냐면 여행 갔다 오잖아. 베트남을 여행 갔다 오면 더 피곤해.
3박 4일 동안 막 이것 보고 저것 보고 아침에 일어나고 저녁에 막 너무 힘들어. 그런 여행 말고 이제 정말 여행다운 여행, 나를 위한 여행, 예, 그런 여행을 할 수 있게 자유여행.
자유여행. À.
그러니까 패키지는 패키지 나름대로의 또 매력이 있어. 딱 시간이 정해져 있고 내가 미리 공부 많이 안 해도 돼. 근데 요거는 자유여행은 또 중간중간 힘든 일도 생길 거야. 하지만 또 이게 여행의 재미기도 하니까 우리는 자유여행 찍자고. 그리고 중대 발표 금요일 날 아직 얘기 안 했어. 얘기 좀 해줘. 금요일 날 우리 미케비치에서 하는 거 얘기 좀 해줘. 그리고 이거 얘기해줘요. 그날 흰색 티셔츠 줄 거라고.
Là cầu Nghĩa Lý á. Ý em nói là cái đoạn cầu nào đi ra biển á, ra biển á.
그거 입으셔야 돼. 저희가 그날 참가하시는 분들한테 티셔츠도 제공할 예정입니다.
Mặc cái áo xong chập.
그래서 미케비치에서 우리가 10만 구독 첫 번째 이벤트는 보육원에서 봉사활동. 이제 두 번째 봉사활동은 미케비치에서. 이게 봉사활동이 될지 뭐 다른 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10만 구독 해주신 거 너무 감사하다는 거를 이렇게 영상으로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 이야기, 한 달 살이 하는 이야기, 그리고 집 구하러 다닐 때 우리 돈부장이랑 같이 집 구하러 다니고 이렇게 할 건데, 요거 우리 시청자분들이 좋아할까?
여러분들 댓글 남아주세요.
응. 아, 그래요. 댓글로 이거 많이 원하시면 바로 찍으러 가자고.
네.
알겠어요. 자, 우리 그러면 수고 많으셨어요. 안녕. 우리 이거 해볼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Yêu nhau.
Ngủ đi, ngủ đi. <laughs> 오빠야.
오빠야. 그래. 아, 괜찮다, 괜찮다, 괜찮다. 아, 그래, 그러다 이것도 괜찮겠다. 생각해보니까 왔다가 너무 이쁜 베트남 여성을 만난 거야. 우리 막장 드라마. 그러니까 막장 드라마. 막장 드라마야. 그 우리 가이드분을 눈이 싹. 근데 생각해보면 그게 아니라 하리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남자가 여자한테 해야지. 아, 남자.
Trời ơi.
저이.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러면 안 돼. <laughs> 이쁜 가이드님 나오면 또 문제 생기겠는데. 괜찮겠어? 우리 이렇게 막장으로 우리 30일 돼서 한국 돌아갈 때는 따로 돌아가는 걸로 할까? 같이 왔다가 헤어지고 <laughs> 따로 가는 거야. 아, 알겠어요. 우리 해피엔딩으로 끝내자고. 알겠습니다. <laughs>